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슬쌤입니다. 오늘은 native가 아니면 은근 쉽게 쓰기 힘든 표현 세 가지를 정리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amicable. 우호적인, 원만한의 amicable. 자, native가 나에게 대화 중에 amicable을 쓴 거예요. 근데 amicable이라는 단어 내가 처음 봐서 사전에 딱 찾아보니까 우호적인, 원만한이라고 나오는 거죠. 자, 그럼 이 amicable은 진짜 마냥 좋은 뜻일까요? 이건 마치 civil, decent 이런 표현들처럼 겉으로 딱 보기에는 되게 좋은 표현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또 마냥 좋은 표현이라고는 하기 애매한 표현이에요. 여러분, civil, decent 이것도 native가 평소 일상에서 정말 많이 쓰는 일상 회화 표현이기 때문에 내가 정확한 뉘앙스를 모르거나 아니면 마냥 좋은 표현이라고 지금까지 알고 있었다. 그럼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이 두 표현도 확실히 정리해 두셔야 하는데, 자, 어쨌거나 오늘의 주인공은 amicable 요거니까 요거에다가 집중해 볼게요. 자, amicable의 뉘앙스가 확 와닿으려면 amicable divorce, amicable breakup 요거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실질적으로 amicable이 가장 많이 쓰이는 짝꿍 단어도 divorce예요. 원만한 이혼. It was an amicable divorce. It was an amicable breakup. 원만하게 헤어지는 거.
Ouch.
It was an amicable breakup, Andy.
근데 여러분, 이혼과 헤어짐에 있어서 되게 막 이렇게 싱글벙글 웃으면서 이렇게 되게 기분 좋게 헤어지는 사람들은 없잖아요. 어떻게 그래요? 이렇게 감정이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amicable divorce, amicable breakup 이라고 하면 원만하게 헤어지는 거, 그러니까 최대한 좋게 헤어지는 거죠. 정말 안 좋게 흘러갈 수도 있지만 그러한 상황에서도 최대한 이렇게 좋게 헤어지는 거, 원만하게 이렇게 합의하는 거, amicable.
Everybody's cool now, and we parted amicably.
또 응용해서 동료랑 이렇게 말다툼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I don't know how I can be amicable with him. 그와 어떻게 이렇게 별일이 없었던 것처럼 friendly하게 이렇게 행동할 수 있을지. 그러니까 amicable하게 굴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을 모르겠다는 거죠. I don't know how I can be amicable with him.
I can do it, or we can call for somebody else.
You can do it. Amicable, right?
Mm-hmm.
We had an amicable first meeting.
또 How did the meeting go? 미팅은 어떻게 진행됐어? 라 그랬을 때 It was amicable. 어, 원만하게 진행됐어. It was amicable.
So I heard about your resignation. What happened?
It was all very amicable, believe me.
또 I hope we can reach an amicable agreement. 우리가 원만하게 합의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I hope we can reach an amicable agreement. 응용해서 I hope we can find an amicable solution. 원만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I hope we can find an amicable solution.
I want to resolve this uh, fairly and amicably.
그래서 되게 불미스럽거나 이렇게 마찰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러한 상황에서 되게 friendly하게 구는 거, 원만하게 우호적인 amicable, 요거의 정확한 뉘앙스 확실히 기억해 주세요. 확 와닿는 거 amicable breakup, 요거 amicable divorce, 이거 딱 기억해 주세요. 자, 근데 amicable 요거 하니까 저의 머릿속에는 amiable이란 단어가 생각나는데요. 사실 저는 이거를 회사에 입사했을 때 상사가 저한테 써서 그때 처음 이게 뭔지를 알아봤는데 amiable 이라고 하면 붙임성 있는, 상냥한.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회사에 입사했을 때 상사 눈에는 제가 되게 상냥해 보였나 봐요. amiable. 여러분, amiable 이건 어떤 사람의 성격을 이렇게 표현할 때 정말 자주 쓰이는 되게 좋은 표현이에요. 근데 이게 amicable하고 스펠링이 비슷해서 이 두 가지의 정확한 뉘앙스를 확실히 정리해드리고 싶었어요. 헷갈리시면 안 돼요. amicable 이거는 진짜 진심으로 막 다정다감하게 막 상냥하게 구는 것보다 최소한의 예의를 지키는 거, civil하게 구는 거. civil 이것도 사전에 찾아보면 예의 바른 정중한이라고 나와 있지만 polite이랑 다르다 그랬어요. 진짜 개념 있는 시민이라면 이렇게 꼭 지켜야 하는 최소한의 예의. 그러니까 화가 난다고 막 이렇게 서로 욕하지 말고 서로 막 이렇게 헐뜯지 말고 Let's keep things civil. 우리 예의를 지키자. Let's keep things civil.
Please, let's try to keep it civil.
Look, can we all just, you know, calm down a notch, please? Let's try to be amicable.
되게 안 좋아질 수 있는 상황, 되게 적대감을 이렇게 비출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최대한 이렇게 우호적으로 행동하는 거, 그게 amicable. 근데 amiable, 이거는 되게 상냥하게 구는 거죠. 붙임성 있게 구는 거. 그리고 또 amicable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을 묘사할 때 쓰는데 amiable, 이건 주로 어떤 사람의 성격을 묘사할 때 쓴다는 거. She's very amiable. 그녀는 정말 상냥해. She's very friendly.
Amiable. Able to put people at ease.
We actually call her Amiable Amy.
자, 그럼 두 번째 표현으로 move on 해보겠습니다. 사실 두 번째 표현은 제가 입에 달고 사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요. Worst case scenario, 최악의 상황, worst case scenario. Well, what's the worst case scenario? 최악의 상황이 뭐야? 그때 he might cancel the whole thing. 뭐 다 취소시켜버릴 수도 있지. He might cancel the whole thing.
Well, that's a worst case scenario.
근데 많은 분들이 worst case scenario라고 하면 최악의 상황이란 뜻이기 때문에 진짜로 정말 최악의 상황만 얘기할 때 정말 부정적인 느낌이 가득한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native는 이 worst case scenario를 언제 많이 쓰냐면 최악의 상황이라고 해도 그 정도니까 이렇게 쫄지 말자. 그러니까 진짜 상황이 안 좋게 흘러가도 그 정도니까 우리가 너무 쫄거나 걱정하지 말라는 이 위로의 말, 긍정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자주 쓰는데요. 그러니까 worst case scenario, 이 겉에서 보기에는 되게 안 좋은 표현인 것 같지만 또 이게 쓰이는 상황은 긍정적인 상황에서 자주 쓰인다는 거. Let's just do it. Worst case scenario, He's gonna say no. 어, 그냥 해보자. 뭐 최악의 상황이라고 해봤자 그가 그냥 no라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이 그가 안 한다고 거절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밀어붙여보자. 해보자. Let's just do it. Worst case scenario, he's gonna say no.
Okay, well, worst-case scenario, it's just a wallet.
Worst case scenario, they pay a fine.
또 let's not think about the worst case scenario. Things can actually go well. 어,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지 말자. 상황이 잘 진행될 수도 있잖아. Let's not think about the worst case scenario. Things can actually go well.
Worst case it for me.
No point in that.
Worst case it.
You want to talk worst case scenarios, okay, but it'll be a mood killer.
근데 항상 저처럼 worst case scenario, 최악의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는 professional worrier. 진짜 저는 I'm a professional worrier, 프로 걱정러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분들이라면 평소 native한테 이런 표현들을 자주 듣는 것 같은데요. Let's cross that bridge when we get to it. Let's cross that bridge when we come to it. 이것도 요즘 제가 미드 볼 때마다 자주 듣는 표현인 것 같은데 그건 그때가 생각하자. Let's cross that bridge when we come to it. Let's cross that bridge when we get to it. 그 다리는 그때 우리가 건너야 할 때, 그때 가가지고 생각하자. 여러분, 이것도 되게 좋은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걱정하지 말고 그럼 그때가 생각하자. Let's cross that bridge when we get to it. Let's cross that bridge when we come to it. 둘 중에 어떤 표현을 쓰는가? 그건 it's just a matter of preference. 그냥 선호도에 따른 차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고 여러분이 탁 입에 달라붙는 표현 하나 외워주시면 됩니다.
Let's cross that bridge when we come to it.
And what if she's not devoted enough?
Cross that bridge if we come to it.
또 저의 지인들이 저에게 진짜 많이 쓴 표현 Don't worry about the things you can't control. 그런 거 걱정해봤자 어차피 네가 할 수 있는 것도 없잖아. 그러니까 미리미리 막 걱정하지 말아라. Don't worry about the things you can't control.
I'm not going to worry about the things I can't control.
자, 이렇게 native가 아니면 은근 쉽게 쓰기 힘든 표현 세 가지를 정리해 봤는데요. 오늘 영상의 다음 표현 다 미드나 영화에 정말 자주 나오는 native가 그만큼 일상에 자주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정확한 뉘앙스와 활용법 꼭 확실히 기억해 주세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기분 좋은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Bye guys!